주님과 함께 Jump Start! 이기기 위해서 달려야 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한 달 반 동안 저희가 Jump Start 통해서 2021년 잘 시작했습니다. 근데 오늘 마지막인데 여기서 끝내시면 안 돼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이 운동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COVID 가운데 어느 때보다도 건강, 우리 몸, 이게 중요해졌습니다. 여러분, 이게 Christian life예요. Christian life는 진정으로 long game, 하루아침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제 마라톤처럼 우리가 열심히 달리는 건데 그것은 내가 열심히 말씀만 보는 것이 아니라 열심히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주신 몸도 우리가 함께 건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참 성경 당시에 우리 그리스 사람들, 그 사람들의 정신 상태는 몸은 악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 여기서 벗어나야 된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이 몸도 하나님을 위해서 건강하게 올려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여러분 6장 9절과 19절과 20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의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래 여러분, 우리 몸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우리 영혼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몸을 위한 거예요. 그게 무슨 뜻입니까? 우리 몸은 하나님을 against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걸 통해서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이게 건강할 때. 그래서 여러분, 우리 건강한 몸을 위해서 하나는 훈련하셔야 돼요. 엑서사이즈 하셔야 돼요. 다음 주에도 우리 김영검 집사님께서 너무너무 잘 가르쳐 주셨는데 또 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 건강하게 음식을 드셔야 됩니다. 잘 드셔야 됩니다. 함께 드셔야 됩니다. 절제하시면서 드셔야 됩니다. 솔직히 사람들 그러죠. We are what we eat. 자, 먹는 것이 우리를 정의하는 것이다. 근데 예수님께서도 잘 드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건강하게 드시면서 이 몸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안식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너무 일을 많이 하셔서 몸이 피곤하면 안 돼요.
왜냐? 19절에 보시면 이 몸이 성령의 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을 가지고 우리 성령 충만할 수 있는 생각만이 아니라 마음만이 아니라 이 육체적인 몸도 성령이 충만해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마지막까지 열심히 달리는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우리 ANC 안에 성경 말씀만 보는 것이 아니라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몸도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이렇게 좋은 툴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엑서사이즈하며 격려할 때 우리의 전신, 전인적 건강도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훈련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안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럼으로 인해서 오늘 잠자는 시간과 또 내일 일어나서 운동하는 시간과 뭘 하는 시간에도 성령이 충만할 수 있는 주님이 거하시는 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몸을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님과 함께 Jump Start 이제 7주째 이번 주가 마지막 에피소드입니다. 여태까지 이렇게 계속 열심히 해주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아마 지금쯤이면은 꽤 많이 건강해지신 것을 느껴지셨을 거예요. 관절도 부드러워지고 몸도 가벼워지고. 근데 이 7주가 여기 7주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Jump Start 이렇게 2021년도를 시작했으니까 아주 마무리까지 열심히 해주셔서 올 한 해는 정말 건강해지는 해가 되십시오. 마지막 에피소드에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저희가 초청했는데요. 저희 온누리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태형 목사님을 초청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태형 목사님이 정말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 교인들이 건강해지시기를 바라셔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시작하셨는데 마지막으로 교인들한테 한마디 이렇게 덕담해 주시고 우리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네, 해당 7주까지 잘 따라오셔서 감사하고, 이건 only start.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해서 우리 몸과 마음과 이것이 다 통한 그런 전인적 인간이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건강하게 COVID를 이겨갔으면 좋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네.
오늘 형제님.
네. 자, 우리 이제 우리 준비 운동 하는데요. 항상 똑같죠? 어깨부터 풀어주세요. 어깨 올려서 뒤로 내리고, 그렇죠. 다시 둘, 뒤로 내리고, 셋, 뒤로 내리고, 넷. 자, 이제 어깨를 올려서 목을 홀드 해주시고요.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손을 허리에 대고요. 허리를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다리 모아서 무릎을 구부리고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돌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크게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넷. 목사님 이 두 다리를 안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자, 발목 세워서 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자, 손바닥을 딱 붙이시고요. 깍지를 끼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팔자를 그려서 손목, 팔꿈치, 어깨 다 풀어주시는 거예요. 자, 손바닥이 땅을 보게. 그래서 오른쪽 엘보에서 왼쪽 엘보까지 웨이브를 해줘요. 그렇죠. 목사님 되게 유연하시네요. 부드럽습니다. 자, 반대로 또 해주시고요. 오케이. 자, 앞으로 쭉 뻗어서 손바닥 스트레칭 해주시고, 다시 둘, 앞으로 쭉 뻗어서 스트레칭 해주시고. 자, 손을 앞으로 뻗어서요. 오른손을 뒤로 뒤집고 오른손만 뒤로 쭉 reach 해주세요. 벽을 쭉 뻗어주세요. 뒤로 돌리고 돌아오고, 반대로 왼손 뒤집고 뒤로 reach 해주셔서 쭉 뒤를 보세요. 돌아오고. 자, 이제 손을 옆으로 해서 왼손을 올리면서 뒤로 트위스트하고 반대로 트위스트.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풀고요. 쉬고요. 어떻게 좀 몸이 warm up 되는 게 느껴지시죠?
네.
네. 자, 우리가 이제 7주째 이 운동을 하면서 여러 운동을 했는데요.
좋습니다.
우리가 꾸준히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많이 움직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근육에 힘이 있어야지 돼요. 우리가 이 당뇨 환자들도 많이 있고 콜레스테롤 뭐 이렇게 뭐 심장 이런 게 다 그 metabolic syndrome인데 우리 몸의 metabolism을 높여주는 게 사람들이 많이 움직여만 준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육에 힘이 없으면은 움직일 때마다 그 태울 수 있는 양이 있어요. 그러니까 근육의 힘이 길러져야지 움직일 때도 metabolism이 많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근력 운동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metabolism이 떨어지는 거예요. 많이 움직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 weightlifting을 하고 막 이러는데 솔직히 그 gym에도 못 가고, 그렇죠? 그리고 weightlifting 잘못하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냥 맨몸으로 이 strength를 길러주는 운동이 isometric 운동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버티기 운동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근육은 우리의 몸을 움직여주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우리 몸을 support, 버텨줄 수 있어야지 돼요. 그래서 이 여러 가지 자세가 있는데요. 특히 우리 다리가 우리 몸을 받쳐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isometric을 시리즈 안에 넣는데 오늘은 다 full flow를 isometric 시리즈 flow를 할 거예요. 포맷은 똑같습니다. 우리가 30초 하고 30초 쉬고 그거를 이제 세 개의 different 시리즈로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 하체 시리즈예요. 런닝맨이라 그래서 이렇게 다리를 벌려주시고요. 무릎을 구부린 다음에 뒤꿈치를 들어요. 그 다음에 손을 뛰는 자세. 그렇죠? 이렇게 왼발 앞으로가 먼저, 두 번째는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앞으로 해서 다리를 벌리고 무릎을 구부리고 뒤꿈치를 드는 게 중요합니다. 뛰는 자세. 자, 세 번째는 우리 기마 자세. 다리를 벌리고 뒤로 앉아서 저 손을 앞으로 중심을 잡아줍니다. 이게 우리가 할 첫 번째 isometric flow예요. 준비되셨죠? 네. 자, 5초 카운트다운 하고 시작합니다. 자, 왼발 앞으로, 오른발 뒤로, 무릎 구부리고 뒤꿈치 들고 버티는 거예요. 이게 그냥 텔레비 보면서도 할 수 있고 앉아서 일하다가 일어나서도 할 수 있고, 이게 30초가 힘들면은 10초씩 시작해도 돼요. 그리고 30초가 쉬워지면은 1분씩 버텨주시면 됩니다. 뒤꿈치를 더 들어주세요, 목사님. 앞에 다리도, 앞다리도 뒤꿈치를 들어주세요. 뒤꿈치를 들어야 돼요. 그렇죠. 뒤꿈치를 드는 순간 확 힘들어져요. 너무 힘들면 내려도 되고요. 쉬고. 그래서 우리가 3point joint라 그래서요. 발목, 무릎, 힙. 우리가 걷거나 뛰거나 점프하거나 움직일 때는 이 세 개의 joint가 같이 synchronize 돼서 움직여져요. 그래서 여기에 힘이 있어야지 우리가 평생 걷고 앉았다 일어났다 주님 만나러 갈 때까지 뛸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3포인트를 강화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오른발 앞으로, 무릎 구부리고 뒤꿈치를 드세요. 뒤꿈치를 들어요. 그렇지.
이 뒤꿈치를 드는 순간 막 힘들어지고 밸런스도 힘들어지고 이 근육에 갑자기 힘이 확 들어오는데요. 이거를 연습해 줄수록 발목도 튼튼해지고 무릎도 튼튼해지고 힙도 튼튼해지고, 그리고 막 움직이거나 돌아다닐 필요 없으니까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인데 그렇게 쉽진 않아요. 그렇죠?
아, 쉽지 않아요.
오케이, 쉬고. 그래서 우리 근육은 접힐 때 concentric하고 뻗을 때 eccentric하고, 그리고 그 중간에 이게 가만히 힘을 주고 있을 때가 isometric이에요. 이 isometric 포지션이 우리의 몸을 굉장히 강하게 해줍니다. 자, 세 번째는 우리 태권도 하시거나 쿵후 영화 보거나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다 아는 포지션 중에 하나죠. 기마 자세, 다리를 어깨보다 넓게 벌리고요. 엉덩이를 빼면서 무릎을 구부리고 가슴을 펴서 손을 앞에 이렇게 들어주세요. 이것도 한 10초 지나면은 허벅지하고 허리하고 힘이 딱 들어오기 시작해요.
아,
한 30초 있으면은 근육에 힘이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오케이, 쉬고.
아,
그리고 이 isometric이 좋은 게 막 움직이면서 접었다 폈다 할 필요가 없으니까 관절이 약한 분들도요, 관절 연골이 부딪히는 거를 방지해 주기 때문에 이 관절을 튼튼하게 만드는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자, 이제 우리가 누워서 하는 건데요. 첫 번째 포지션은 우리가 누워서 뒤꿈치를 손까지 당겨서 엉덩이를 들고 브릿지한 상태에서 버텨주는 거예요.
네.
그리고 두 번째 포지션은 우리가 이 4포인트 자세로 올라와서 여기서 bird dog, 왼손 앞으로 뻗고 오른발을 뒤로 뻗어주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건 손이 땅이 아니라 이 귀 쪽으로, 안으로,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 포인트 해주시고 발을요, 발가락을 쭉 뻗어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는 반대로 왼발 뒤로, 오른발 앞으로. 머리를 들어서 이렇게 위를 보면은 허리에 힘이 들어오고요. 그냥 땅을 봐주시면은 전체 코어에 힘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위로 보지 않는 것보다 땅을 보는 게 훨씬 낫죠. 자, 준비되셨어요?
오케이.
자, 우리가 이제 누워서 브릿지 포지션 먼저 해요.
좋습니다.
뒤꿈치를 손까지 붙이세요. 그 다음에 힙을 들어서 딱 버티는 거예요. 엉덩이에 힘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때 편안하게 숨을 쉬면서 힙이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버티고 있으면 허벅지, 힙, 코어, 어깨까지 힘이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힘 들어오는 거 느껴지세요, 목사님?
네.
네.
하체가 굉장히 튼튼해지고 이 힙 근육이 허리를 받쳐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 되죠. 쉬고 내리고
허리 아픈 사람들한테 이거 좋겠네요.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 골반, 좌골신경통 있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운동이에요. 자, 이제 이 상태인데 여기서 무릎이 배꼽 있죠.
네.
배꼽 밑으로 이렇게 떨어뜨려 보세요. 손을. 그러면 그 정도. 그렇죠. 이게 무릎이 너무 뒤로 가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손은 어깨 바로 밑에.
이렇게.
그렇죠?
예.
그래서 두 다리를 밸런스 맞춰주시고요. 목은 딱 몸에 붙이고 왼발 뻗고 오른손 뻗고. 그렇지. 30초 버티는 건데요. 이게 막 몸이 움직이는 거를 방지하도록 이 코로 중심을 세워서 코하고 배꼽하고 라인을 맞춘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면 몸의 센터 라인이 되고 밸런스에도 굉장히 좋고요. 이게 골반 삐뚤어진 사람, 어깨 삐뚤어진 사람 쉬고 내리고 해서 우리가 허리 아프면 막 트위스트 많이 해주는데요.
네, 맞아요.
트위스트보다 anti rotation이라 그래서요. 이게 허리가 막 이렇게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게 이 허리 아픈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이 어깨하고 이 다리하고의 크로스 라인이 있거든요. 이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자, 이제 왼손 뻗고 오른발 뻗어주세요. 왼손, 그렇지. 발도 발가락을 벽 쪽으로 딱 포인트를 해주면은 허벅지하고 힙 엉덩이에 힘이 많이 들어옵니다. 아주 좋아요. 이게 처음에 30초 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하다가 내리고 다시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쉬고 됐습니다. 아주 좋아요.
네.
전체적으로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죠?
아, 네네. 아,
자, 이제 세 번째 거, 제일 어려운 거 할 수 있는 이제 단계에 왔거든요. 이게 이제 우리가 팔, 어깨를 제가 강조를 굉장히 많이 하는 게요. 우리의 자세가 어깨에서 다 무너져요. 우리가 포워드 포지션이라 그래서 손을 앞으로 하잖아요. 컴퓨터, 운전, 저 밥 먹는 거.
아, 맞아요.
그러면은 팔이 어깨가 앞으로 말리고요.
앞으로.
어깨가 앞으로 말리면 등이 구부러지고, 등이 구부러지면서 목이 이렇게.
아,
목 자세를 아무리 고치려고 그래도요, 어깨가 가지 않으면은 자세가 안 펴져요.
아,
허리를 펴려고 그래도 어깨가 펴지면은 펴지지 않으면 펴지지가 않죠. 그래서 어깨가 펴져야 허리도 펴지고 목도 자세가 잡혀질 수 있는데요. 이걸 버틸 수 있는 힘이 중요합니다. 이 힘을 길러주는 게 플랭크 자세인데요. 첫 번째는 우리 hand toe plank 이거 했었죠?
네.
이거는 이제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30초 버티기가.
예. 예.
중요한 건 엉덩이가 들어가거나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거고요. 자, 이제 마지막 챌린지니까 이거 여러분 도전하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연습해 주세요. 처음에는 30초 어려울 거예요. 10초만 해주셔도 되고요. 이거를 1분까지 할 수 있으면은 어깨, 허리, 웬만한 통증은 없어집니다. 자, 뭐냐면은 한 팔 밸런싱이에요. 여기서 이 상태에서 한 손을 들어서 뒷짐, 아니면 어깨. 처음에는 어깨도 좋아요. 이거 하다 힘들면 곧바로 땅을 짚어야지 되니까 버텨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anti rotation 근육이 발달이 됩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자, 처음에는 두 손 같이 하는 양손 hand toe balancing이요. 플랭크 시작. 그렇죠? 힙에 힘을 딱 주시고 어깨 딱 내리고 목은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죠? 눈은 손가락 사이. 머리를 들지 마세요. 목에 무리가 옵니다. 잘하고 있어요. 10초. 이것도 하면서 1분, 2분까지 한번 목표를 세워보세요. 오케이, 쉬고. 잘하시네요, 목사님.
아이고.
예. 우리가 손목에도 힘이 들어오고 팔꿈치, 전체 팔, 어깨, 이 전신에 되게 좋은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플랭크 자세를 자꾸 연습해 주시면은 배도 들어가게 되고요. 이 힘주고 있는 동안에 당이 제일 많이 타요.
아,
그냥 움직이는 것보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 COVID 가운데서도 우리 당뇨 굉장히 위험성을 많이 느꼈죠?
맞아요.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제 여기서 왼손을 들어서 뒷짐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laughs>
옛날 로키 발보아 여기서 막 푸시업하고 그러죠?
어,
팔굽혀펴기는 할 필요도 없지만 여기서 이러고 버티고 있을 때 이게 막 트위스트 안 되게 하는 게 중요해요. 이거를 잘 잡아줄 수 있는 게 anti rotation. 굉장히 코어, 어깨, 다리, 아마 오른쪽 어깨하고 왼쪽 다리에 힘이 제일 많이 들어올 거예요. 와, 잘하시네요, 목사님.
아이고, 어, 어, <laughs> 땀이 나기 시작하는데?
쉬고 내리고. 그래서 이 근육을 조여주고 펴주고 이게 다 힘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네.
여기 이때 ATP라고 일어나거든요. 그게 이제 우리가 먹은 당이 glycogen이 타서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렇게 힘을 꽉 주고 있으면 이때 제일 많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러한 tension exercise를 할 때 그게 자꾸 생산이 되고 그거를 몸에서 잘 할 수 있어야지 당뇨가 개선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힘을 주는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렇게 힘을 주고 있을 때 capillary가 열려서 피가 근육으로 확 몰리거든요. 그러면 심장이 굉장히 편해져요.
그리고 혈관에 모여있던 그 찌꺼기들이 flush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힘을, 무거운 걸 들 때 이 힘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 힘 주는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
몸이 부르르 떨리면 좋은 사인이에요. 오케이, 됐습니다.
아이고.
내리고 쉬고. 아주 잘하셨어요.
아, 네.
땀 좀 나죠?
아, 네. 땀이 납니다.
예, 막 뛰고 움직이지 않는데도 몸에서 열을, ATP가 일어나기 때문에 열이 나고요. 그리고 이제 땀이 나기 시작해요. 굉장히 잘하셨어요. 한번 만져보세요. 좀 튼튼해진 것 같죠?
진짜 그러네요.
자, 이거를 꾸준히 해주시면 몸이 굉장히 많이 단련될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운동 엎드려서 코브라. 그렇죠. 자, 손 가슴 옆에 대주시고요. 발 스트레이트. 자, 쭉 밀어 올려서 쭉쭉 완전히 끝까지 쭉 펴세요. 팔꿈치가 펴질 때까지. 그렇죠. 그 다음에 힙 들어서 뒤로 앉고 머리 푹 숙이고 올라와서 내리고 둘 쭉 올리고 뒤로 올라와서 내리고 셋 뒤로 올라와서 내리고 넷 뒤로 올라와서 내리고 하나 더 다섯 뒤로 올라와서 내리고 됐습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목사님 오늘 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교인들한테 이렇게 본이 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네, 몸살 나겠는데?
아, 네.
<laughs>
목사님도 2021년도 아주 튼튼해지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 잘하시는데요, 목사님.